이 대통령은 이십이일 대통령 관저에서 여야 지도부와 오찬 회동을 가졌는데 이때 야당 지도부 먼저 발언한 뒤 더불어민주당 김병기 원내대표가 작심한 듯 발언하게 되는데요.
대통령님의 지금 지지도가 육십 퍼센트를 좀 넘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께서 우리 정부의, 국민주권 정부에 바라는 희망과 그 소망이 그만큼 크다 하는 걸 갖다 반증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국민통합과 그리고 정치복원, 좋은 말씀입니다만 그것을 지난 삼 년 동안 줄기차게 요구했던 것은 저희 쪽이었고요. 어, 사실 외면했던 것은 윤석열 정부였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저희가 지금 추경과 그리고 어, 저 여러 가지 위원장 문제 이런 것들이 있는데, 뭐 사법독립 이런 문제들이 있는데, 이런 걸 갖다가 정말로 잘할 수 있는 일단 기회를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추경 같은 문제만 봐도 윤석열 정부에서 아쉽고 정말 실패한 것을 반복하지 않겠다는 의지입니다. 어, 그것이 백 퍼센트 잘 될지 안 될지 그건 모릅니다. 근데 저희는 이런 방법으로 하면 돌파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추경을 요구한 것이고, 그렇다고 한다면 기회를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정책에서 제일 나쁜 것은 잘못된 결정을 내리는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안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하면서 충분히 보정도 가능하고 시행착오를 거쳐서 좀 더 나은 방향으로 가는 것이, 것이기 때문에 추경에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인사 문제가 나오고 있는데, 사실 제가 뭐 과문하지만 좀 외람되지만 인사가 제 주특기입니다. 인사에서 할 때 항상 보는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인사는 여론에 흔들리면 그 인사는 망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인사에 있어서 확인되지 않은 사실, 그것을 거기에 흔들리기 시작하거나 또는 그 공개되지 않는 사실, 그런 사실에 의해서 이 인사가, 인사를 거, 거기에다 중점을 두고 두기 시작하면은 그 인사는 제대로 진행이 안 됩니다. 그래서 청문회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청문회에서 모든 걸 다 들어보시고 판단하셔야 된다. 그러니까 청문회가 열리기도 전에 이거를 저희가 어떤 사실로 비정을 한다는 것은 매우 부적절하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사법독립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음, 정말로 우리 국민의힘에서 진정성을 보이려면 요구하기 전에 저는 반성하는 것이 외람되지만 죄송합니다. 반성하는 것이 먼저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윤석열 전 대통령 그 일가에 대해서 단호하고, 그리고 단호하고 흔들림 없는, 그러니까 그런 저 척결 의지를 갖다 좀 저희가 시작한 게, 이 시작한 것이 아니고 십이월 삼일 친위 쿠데타에 의한 내란으로부터 시작이 된 것이거든요. 그렇다면 이 국가를 갖다 누란의 위기에 빠뜨린, 그리고 어쨌든 거기에서, 어, 그 윤석열 대통령을 갖다가 저 배출했던 국민의힘에서 진정성 어린, 진정 어린 반성의 토대 위에 협치에 나섰으면 하는 타이밍입니다.